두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서른다섯 살 유부남입니다. 저희 장모님은 일찍이 장인어른과 사별을 하고 오랫동안 혼자 계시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장모님이 어떤 남성분과 팔짱을 낀 채 데이트하는 모습을 목격하게 됐습니다. 너무 당황해서 목석처럼 서 있었더니 제게 다가와서는 이서방, 실은 내가 친구처럼 만나는 사람이 생겼는데 우리 딸한텐 비밀로 해주게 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전 아내와 어떤 일이 있든 숨기는 거 없이 거짓말하지 않고 모든 걸 다 공유하기로 약속을 하고 결혼했거든요.
음.
근데 나중에 아내가 이 사실을 알게 되면은 배신감이 들 것 같은데 아내한테 장모님께 남친이 생겼다는 걸 얘기를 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될까요? 장모님에게 남친이 생긴 사실을 아내에게 말해라, 하지 마라.
야,
하나, 둘, 셋.
말해라.
오, 하나, 둘, 셋.
하지 마라.
하나, 둘, 셋.
하지 마라.
하나, 둘, 셋.
하지 마라.
Why so serious? 말하지 마십시오. 절대로요. <laughs> 자, 그리고 장모님에게 남친이 생긴 사실을 아내에게 말해야 된다라고 또 어, 이만기 선배님 혼자만 예.
야, 왜, 왜 나오세요, 계속.
딸한테 이야기를 저는 반드시 해서 딸이 어떻게 보면은 엄마를 더 이해를 할 수도 저는 있다고 봐요. 아, 엄마 절대 안 된다고. 오히려 딸은 엄마를 충분히 이해를 하고 엄마를 응원할 것 같아.
그런데 장모님한테 약간 눈밖에 나도 사위가 자네 믿었는데 그걸 그렇게 쪼르르 가서 다
저
아니, 그러니까 자네와 나의 비밀이라니까.
말하지 말지. 아주 실망스럽군.
다음에 만나가지고
그 사람은 잠깐 만나는 거였어.
입이 그렇게 가벼워서 이제 아무 말도 못하겠네.
근데 아니,
내가 며칠 데리고 놀고 버리려고 그랬는데.
아니 그래 어떡하라고. 어떡하라고 내보고. 내보고 다시 그런 판을 뒤집으라고요?
거짓말에 뭔가가 있겠죠.
그렇죠.
근데 저는 장모님, 장모님이 아니라 누군가가 아, 나 이거는 좀 비밀인데 하는 순간 어? 난 이 사람이랑 친해지는 거잖아요, 이제. 비밀을 공유하는 건. 어르신이 비밀을 지켜달라고 부탁을 한 거니까 왠지 더 친해질 기회인 것 같기도 하고 그 대신 배신당하면 안 돼요. 얘기 안 하고 있었는데 <laughs> 엄마가 먼저 딸한테 얘기하면 여보 알고 있었다며?
음.
어.
뭐 이렇게
아, 그러고 그냥.
아, 그럼 이제 어.
서방한테는 얘기했는데.
아, 그러고 그냥, 그냥 초상 치는 날이 때가 나라.
얘기하지 말아줘. 그럼 너무 쉬우니까 이걸 바꿔보자. 장모님이 사별하시지 않았어요.
어후.
아, 이제 마트에 가는데? 네, 이제 마트에 가는데 막 하다가
어, 너 그럼 더 얘기 못할 것 같아.
아니 이게 자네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오랜 친구인데 일단 저기 어 그 이야기 누구한테는 선영해 얘기하지 말아주게 하면 어떻게 할 거야?
어, 난 얘기 못할 것 같아. 진짜. 어, 난 얘기 안 해. 난 얘기 안 해.
어우, 얘기 안 하죠.
그건 이야기하면 안 되지.
어, 난 얘기 안 해.
어.
아니, 그러면 좀 더 가서 똑같은 상황이야.
어.
근데 장모님이 얘기하지 말아줘 부탁을 한 게 아니라 그냥 나만 본 거예요.
아.
아, 노출된 걸 몰라.
와.
어, 나만 본 거예요.
근데 막 아이고 하고 뽀뽀뽀 하고 이렇게 하고 가셨어.
아, 이거 저는 얘기해요, 그럼.
어? 그래?
어, 제가 뭐 제가 혼자 본 거면 저는 와이프한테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걸 내가 봤는데 이거 우리가 서로 좀 알아봐야 되는 거 아니야라고 얘기하고 그 대신 얘기하지 말라 그러면 얘기 안 해요.
근데 그 근데 그 딸이 이제 엄마한테 할 때 이서방이 봤대. 너 그게 무슨 소리야?
아, 그럼
그 망측한 소리 하고 있어. 이서방이 마트 앞에서
이용진이 직접 봤대요, 엄마를.
이만기가 그럴 수도 있겠구나. 어, 그러면 이거 진짜 어, 그건
얘기해요. 혼자 몰래 봤어요.
혼자 몰래 봤다.
나만 알아요, 지금.
나만 안다. 저는 음,
그래, 이 정도는 돼야 좀 고민을 하지.
아, 난 모른다.
그냥 생각을 자체를 지워버리겠어요.
어.
아, 안 할 것 같아.
근데 다 같이 아버님 만났는데 아버님이 아우 요즘 뭐야 안 사람이 요즘 도예학원 다닌다고 재미 붙여서 집안 분위기가 아주 좋아. <laughs> 자, 한잔하지 이서방 오랜만에 만났는데.
아니, 거기 그,
그래, 나이 들고 그렇게 취미를 갖는 게 얼마나 멋진 일이야, 안 그래?
그래. 다음 주에는 삼 박 사 일로 학원 수강생들하고 같이 여행
아니,
그래. 나 이거 내가 보내주겠잖아.
간대.
얼마나 내가 멋진 남편이야.
저도 나름대로 내공이 쌓였다 생각을 했거든요. 야, 이 내공은 안 쌓이네. 어, 이건 안 쌓여요, 안 쌓여요.
즐거운 상상 채널S.